예, B조 승자전 경기 시작합니다. 프로토스 이두희 살색 6시 방향이고요. 자, 134테란 12시 방향입니다. 맵은 파이썬입니다. 자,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은 영상이 다시 한번 보이는 것 같은 거는 착각일 겁니다. 지금 라이브 방송 중이에요. 아, 왠지 이두희 선수가 이번 판에서는 전진 two gate 전략을 쓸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딱 옵니다. 전진 two gate. 예, 일단 pylon도 안 짓고 올라가고 있었죠. 예, 지금 여기서 pylon을 짓습니다. 아, 이거는 누가 봐도 전진 two gate죠. 아, 오늘 134 선수 두 경기 전부 전진 게이트를 당합니다. 이거 전판에서는 아무래도 상대가 상대인 만큼 수월하게 막았다고 치면은 이번 판은 예, 이두희 선수입니다. 이두희 선수의 전진 게이트. 이거는 예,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자, 일단 이 상황을 모르는 134 테란 barracks을 돌리고 있습니다. 자, 이두희 토스 일단 2시 방향으로 서치를 가죠. 2시 방향 서치를 가면은 바로 12시 방향으로 서치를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바로 본진 위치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다시 12시 방향으로 가죠. probe가. 그리고 zealot 1기 찍혀 있습니다. 자, SCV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를 바로 6시 서치를 달렸다면은 전진 게이트를 확인했을 텐데, 아, 방향으로 봐서는 지금 현재 8시 방향으로 가고 있죠. 이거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자, zealot 2개 더 올라가고 있고요.
자, probe까지 해서 전부 3기 올라갔습니다. 자, factory 올라가고 있고요. <clears throat> 자, zealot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marine 빼고 바로 벙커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두희 선수 일단 factory 짓고 있는 SCV부터 잡고, 아, 이 벙커를 먼저 저지를 했어야죠, 이두희 선수. 아, 이거는 좀 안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아, factory를 SCV를 먼저 잡아줬어야 됐는데요. vulture 생산 시간 조금이라도 늦춰졌어야 됐는데 이거 굉장히 아쉽게 됐습니다. 자, zealot 계속 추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아, vulture 나왔어요. 아, zealot 계속 보내보지만 이걸 막기는, 아니, 잡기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아, 이건 막힌 거죠. 전진 two gate 초필살 전략 막힙니다. 이두희 선수 승세를 놓치고 있어요, 지금. 자, pylon 짓지만 이거 의미 없는 pylon이죠. 버그 걸렸는지 갑자기 게임이 굉장히 빨라졌어요. 포토를 짓고 있지만 얘 사거리에 닿진 않죠. 야, 이런 빠른 속도에서도 선수들은 게임을 아주 원활하게 하고 있어요. 신기하네요. 자, robotics 올라가고 있고요. 좀 비전 잘 보이는데 비전을 껐다는 얘기가 나오네요. 자, vulture로 forge를 때리고 있습니다. 게이트웨이 완성됐고요. 포토 하나 더 짓고 있습니다.
자, 정상 속도로 돌아왔네요. 자, 셔틀 reaver 올라가고 있고요.
리버 올라가고 있고요.
아, 여기선 turret을, 하트를 그리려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하트를 그려낸 것 같습니다, 지금.
아, SCV로 게이트 때리고 있어요.
게이트 때리고 있어요.
지지고 있죠, SCV로. 자, <clears throat> 이미 승세는 기울었습니다. 이두희가 이기기 힘들어 보여요.
이기기 힘들어 보여요.
자, reaver 이제 나옵니다.
자, reaver 이제 나옵니다.
자, 셔틀 출발하죠. 아, reaver 내렸어요.
자, reaver 내렸어요.
아, 방금
아, 방금
굉장히 좋았죠? Multikill 7 SC, 뭐야 이거 내가 터뜨린 것도 아닌데 이상한 게 떴습니다.
내가 터뜨린 것도 아닌데 이상한 게 떴습니다.
7kill을 했다고 떴네요.
7kill을 했다고 떴네요.
자, nuclear silo. 아, wraith 떴어요. 이거 게임 종집으로 찍겠다는 소리죠. Reaver 잡힙니다.
Reaver
GG 나왔어요. 게임 끝납니다.
끝났어요. 게임 끝납니다.